무지 가구 우리가 배송을 좀 받아봤잖아요. 근데 무지는 확실히 배송할 때 전문 택배 기사님들이 오셔가지고 물건을 주고 가시더라고. 난 그거는 진짜 좋은 것 같더라고.
포장도 엄청 튼튼하게 잘 돼 있던데. 그래서 굳이 비싸게 스마트 스토어나 쿠팡에서 안 사고 요즘에 개인 직구도 너무나 번역도 잘 되고 결제도 쉬우니까 일본 무지 사이트에서 냉장고 구매하신 다음에 우마이 직구로 보내주시면은 저희는 물류 전문 회사니까 안전하게 받아보실 수도 있고 30만원, 20만원도 아낄 수도 있으니 안 할 이유가 없는 것 같아요.
그렇죠.
저희 우마이 직구가 초대형 창고와 중장비를 가지고 있어가지고 좀 다른 배대지랑 다르게 중대형 화물에 특화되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요즘에 이 무지 브랜드에 대한 문의가 많고요. 예를 들면 어떤 좀 무지 제품들이 문의가 많았죠.
백색 가전이나 가구류가 문의가 많습니다.
무지를 한번 방문해서 제품 스펙이나 디자인 한번 보여드리고 저희가 이거를 한국으로 배송을 했을 때 얼마만큼 메리트가 있는지 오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무인양품의 마대리님과 함께 왔습니다. 그래서 진짜 디스플레이가 진짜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진짜 무지만의 느낌? 이런 것 때문에 한국 감성이랑 달라서 고객님들이 일본 무인양품 제품들을 많이 한국에서 받아보고 싶어 하시는 것 같습니다.
하나 있습니다.
이런 것도 되나요?
이런 것도 가능합니다. 저희가 보통 중대형 화물, 일반적인 이런 사이즈가 아닌 좀 큰 사이즈를 중대형 화물이라고 합니다. 중대형 화물은 세변의 길이가 160cm, 200cm가 넘어갈 때 중대형 화물이라고 중대형 화물이
부피가 큰 화물은 이렇게 구분합니다. 먼저 25kg 미만인 경우 세변의 길이를 봅니다. 경우에 따라 다르지만 세변의 길이 합 200cm 기준으로 나눕니다.
배대지에서 고객님들이 보시다시피
세변의 길이가 200cm 미만인 경우 일반 사이즈로 분류됩니다.
택배와 달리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때 중대형 화물 비용 발생하지 않습니다. 만약 재포장을 원하시는 경우 에어캡으로 안전하게 재포장해드립니다.
첫 번째로 중대형 화물을 구매하기 위해서
세변의 길이 합이 200cm 이상인 경우 팔레트를 단독으로 사용해서 출고해야 합니다.
첫 번째 중대형 화물은
국내 도착한 뒤에는 화물택배사로 전환되어 국내 배송이 됩니다.
재포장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 제품은 크기 같은 경우는 따로 압축 패키징이 되어서 그대로 배송이 돼요.
이때 국내 화물 택배 비용 발생합니다. 또한 세변의 길이 합이 200cm 이상인 경우 일본 내 화물택배 전환 비용도 발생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그대로 보내드리면 파손 위험이 고객님 선택하에
이번엔 상품이 25kg 이상인 경우입니다. 이제부터 부피 상관없이 팔레트를 단독으로 사용해서 출고돼야 합니다. 부피가 커서 1m 팔레트를 넘는다면 추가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재포장을 도와드립니다. 근데 에어캡 때
25kg 이상인 화물은 대형 화물로 팔레트 비용이 발생합니다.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에어캡가 안전해 보이지 않잖아요.
상품이 25kg 이상이라면 일본 내 화물택배 전환 비용, 팔레트 비용, 그리고 국내 도착한 뒤 화물택배로 전환될 때도 비용이 발생한다 라고 인지해 주시면 됩니다.
고객님께서 생각하실 수 있는데 뿐만 아니라 팔레트에 안전하게 파손 위험이 있기 때문에 고객님의 선택하에 저희가 에어캡 재포장을 추가로 해드립니다. 근데 에어캡만 포장했을 때 이런 세탁기가 안전해 보이. 이렇게 중대형 화물을 보낼 수 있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다. 포장된 채 에어캡 재포장하던지 아니면 중대형 화물처럼 팔레트 고정을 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화물로 그러면은 국내에 도착했을 때 이관되면은 택배 비용이 발생을 하나요?
맞습니다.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 부분은 일반적으로 작은 물건을 대한통운으로 보낼 땐 발생하지 않지만 대한통운에서 경동택배 혹은 일양택배 화물택배사로 이관이 될 경우에는 부피와 고객님 거리에 따라서 추가 비용이 발생합니다. 이 부분은 국내에 도착했을 때 정확하게 식별이 가능하기 때문에 국내에 도착한 다음에 정확하게 알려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거 고객님들이 많이 물어보시는 무지 냉장고네요.
그렇죠?
355리터.
賜りしております。通常会 計は 電子 カウンタ ー向かって右側の入り口よりお承りしており ます。
또 최근에 연락 자주 오는 게 하나 있네요. 무지 나무 선반인데, 선반은 아까 보셨던 냉장고보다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제가 훨씬 수월하게 배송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レジカウンター中央はお会計の出口に なり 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 ませ。また、当店ではセルフ レジも完備 しております。
이렇게 무지에서 인기 있는 가구, 크던 작던 관계없이 저희 우마이직구에서는 전부 다 배송해 드릴 수 있기 때문에 원하시는 제품 있으면 언제든지 맡겨주시면 저희가 안전하고 신속하게 보내드리겠습니다.
現金お支払いのお客様はご 利用いただくこと が 可能 でございます。でも決して対応はできかねますのでご注意くださいませ。誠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どうぞごゆっくり券売をお楽しみくださいませ。
일본 오사카 최대 물동량 우마이직구 PD입니다.